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마트 골프의 창업자였고 대표이사였고 이사회 의장이었던 박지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스마트 골프를 창업하고 운영하던 입장에서 불운한 세력들의 적대적 M&A를 당해서 그 직위에서 내려왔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제 1년여가 지났고 현 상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조금 입장을 밝히게 되었는데, 중요한 건 저는 원래 스마트 골프를 창업했던 창업자의 입장에서 다시 스마트 골프를 살려보겠다, 거의 재창업을 하겠다라는 각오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스마트 골프는 사실은 정말 작은 회사였지만 골프 시뮬레이터 부분, 아카데미 부분, 데이터 분석 시스템, 딥러닝 시스템, 스마트 쿼드라든지 최첨단 기술을 통해 골프의 접근성과 즐거움을 혁신하는 데 주력을 해왔던 회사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기술적 전문성과 골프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저는 이제 스마트 골프를 다시 반석 위에 올려놓기 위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현재 상태는 지금 스마트 골프는 적대적 합병과 경영자의 부족한 자질로 인해 매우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는 현재의 지표와 주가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스마트 골프의 모든 지적 재산권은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다시 개발을 시작하고 유통 판매를 재개할 겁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크리스월드라는 법인을 통해서 크리스월드 스마트 골프라는 이름으로 다시 재출범을 해서 다시 개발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파크 스크린, 스크린 파크 쪽 제품들도 개발을 해나가고, 스크린 골프 쪽, 그 다음 딥러닝 쪽, AI 쪽, 우리가 항상 해왔던 그 부분에 대해서 개발을 다시 재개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신사업 분야를 확장을 통해 스크린 골프와 스크린 파크, 그리고 기타 등등 기술 분야의 시장을 점유해서 회사의 재건과 성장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결단력과 비전은 스마트 골프를 새로운 도약의 길로 이끌 것이며, 강력한 리더십과 강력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혁신과 신사업 확장을 통해서 이전에 그래왔던 것처럼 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응원과 배려 그리고 관심을 부탁드리고, 크리스월드라는 법인은 이제 스마트 골프라는 상표와 스마트 골프 아카데미라는 상표와 스마트 골프가 가진 모든 기술력을 바탕으로 그 내용을 전량 흡수해서 다시 한번 시장에 진입하는, 물론 제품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 이후로부터 저희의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제가 다시 안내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될 거고요. 지금까지와는 달리 흔들림 없이 굳건한 마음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깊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새로운 시장, 스크린 골프뿐만 아니라 스크린 파크라든지 AI라든지 골프를 위한 골프를 가지고 있는 모든 딥러닝 기술까지 다 확보해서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전까지 우리가 해왔던 마케팅이라든지 기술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그대로 다시 재빌드업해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골프의 신세계를 크리스월드라는 크리스월드 스마트 골프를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실망을 드려서 죄송하고, 제가 이런 결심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관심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스마트 골프를 통해서 저와 함께 해오셨던 모든 분들과 다시 한번 함께 할 것이고, 다시 한번 현명한 자들과 지혜를 모아서 스마트 골프의 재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출사표를 대신해서 제가 다시 한번 골프 시장에 도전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이번에는 제대로 해서 전 세계 시장도 개척을 하고 국내 시장도 개척을 하고 스크린 파크 시장, 프랜차이즈 시장, 골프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우리가 장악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